자, 안녕하세요. 언제나 전국 최저가 핫한 가격에 어, 수입차 또한 예, 국내차라도 어, 핫한 가격의 차를 소개하는 일구사이의 강장순 이사입니다. 오늘은 보시다시피 어, 흰색 칼라 아, CLS 삼백 디, 에, 연비 좋고 또 수입차로서 사천만 원 이하짜리 차 좀 찾아주라 하고 전화를 제가 받았고 이 영상을 어, 준비하게 됐어요. 전화하신 분만 아니라 음, 벤츠 사천만 원 이하에서 찾으시는 분들 지금부터 저와 함께 이 차의 겉에 내부 한번 샅샅이 공개할 테니까 함께 보러 오시죠. 안녕하세요. 일구사이의 강장순 이사 인사드렸습니다. 언제나 변함없이 전국의 최저가 핫한 가격만으로 여러분에게 영상을 소개해드리는 음, 시간입니다. 함께 같이 보시죠. 이 차는 에, 앞으로 어, 뭐 디테일하게 보여드리겠지만 이천십구 년 벤츠 CLS, 씨엘에스급이죠. 클래스가 삼 세대 CLS 삼백 디 AMG Line을 보여드릴까 합니다. 연식은 이천십구 년식이고 이천십구 년 십이월 십구일 날 최초 등록한 경유차죠. 완전 무사고에 키로수는 조금 있어요. 키로수는 조금 있다는 게 보기보다는 오 년이면은 일 년에 이만 열대 정속 키로수라고 하는 게 맞습니다. 십만 사천백구십육 킬로 뛰었고요. 보시다시피 흰색 칼라바디고 용도외이나 이런 건 없습니다. 어, 내외를 뭐 샅샅이 공개는 하겠지만 스마트키에다가 버튼 시동, 디지털 계기판에 헤드업 디스플레이, HUD 장치가 되어 있고요. 썬루프에 에, 파워 전동 트렁크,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에, 엘이디 램프에다가 전후방 감지 센서, 크루즈 컨트롤, 에, 또한 전후방, 에, 후방 카메라가 있고, 어, 차선 이탈 방지라고 해갖고 엘디더블유에스가 장착되어 있는 차고, 액티브, 어, 헤드레스트가 돼 있고 그렇습니다. 이 차의 장점은 뭐 전체 무사고라는 거, 그리고 차 내에서는 담배를 피지 않은 비흡연차가 장점이고요. 일 년에 정주행 이천 킬로미터를 꼬박꼬박 하기 위해서 관리가 잘 됐고요. 비교적, 어, 일 년에 그 정기적으로 탔기 때문에 아주 그 관리 상태가 양호한 것을 여러분 지금 함께 보러 오시죠.
자, 운전석 측면서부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보시죠. 범퍼 상태, 예, 라이트 상태, 음, 보시고, 예, 감지기, 후방 감지기, 아, 뭐 본네트 상태도 아주 양호하고요. 음, 지금 타이어 상태, 타이어, 어, 트레이드 팔십 퍼센트 이상 되고요. 어, 벤츠 마크와 휠 자체 아주 깨끗하죠. 예, 펜더 상태도 깨끗하고요. 음, 어, 사이드 미러 자체도 깨끗하죠. 지금 보시다시피 운전석 앞문 상태 아주 좋습니다. 뒷문 상태 한번 보시고요. 뒷문 상태도 양호하고요. 전반적으로 리어 펜더 쪽하고 타이어, 그죠? 휠 상태도 아주 깨끗하죠. 그리고 측방, 측방 감지기, 후방 감지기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 어, 뒤에 리어 라이트서부터, 어, 운, 운전석 측면 전체적으로, 어, 깔끔하죠. 예, 연식에 비해서 뭐 세차급입니다. 조수석 측면 쪽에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보세요. 벤츠 마크 돋보이죠? 라이트 상태 훌륭하고요. 그리고, 어, 지금 측방 감지기, 예, 펜더, 음, 휠의 기스는 좀 있네요. 어, 사실 뭐 휠의 기스 있죠? 그러나 그 이 휠 같은 거 만약에 하신다면 제가 완전히 백 퍼센트 복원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문, 사이드 미러 깨끗하고요. 문콕도 없네요. 아주 깔끔합니다. 가니쉬 상태도 깨끗하고요. 그리고 조수석 문, 네, 깔끔합니다. 보시죠. 어, 경유다 보니까 경유 주유고, 어, 그 요소수는 통이고요. 뒷문 보셨다시피 지금 뒤에 타이어하고 휠 상태 보시는 거고요. 어, 휠 상태도 팔십 퍼센트 이상 됩니다. 자, 측면 감지기, 또 이건 후면 감지기 양측을 같이 보셨고, 지금 뭐 리어 라이트 상태도, 어, 상당히 괜찮습니다. 전면적으로 조수석 쪽에 측면 상태 아주 양호합니다. 전반적으로 뒷모습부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뒷모습 보시면 지금 머플러 상태 한번 깨끗한 거 보십시오. 엔진 상태가 아주 좋다는 얘기죠. 이렇게 깨끗한 것은. 그리고, 음, 후방, 에, 측방 후방 감지기들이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뭐 내부의 견인, 그리고, 어, 벤츠 마크 보시는 거고, 어, 경유라는, 에, CLS 삼백 디라는 걸 보시고 계시고, 트렁크의 위도 보세요. 뭐 찍힘이나 뭐 저기 없죠. 크랙이라는 거 이런 것도. 그리고 지금 보시겠습니다. 옆으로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열선, 열선 상태 양호하죠? 보시다시피. 자, 그럼 지붕 상태, 지붕 상태도 양호하고, 어, 아주 뭐, 어, 클리어하고, 요거는, 에, 차단차의 홈 서비스까지 가능한 차. 자, 그럼 트렁크 상태 한번 보실까요? 요거는 어디를 눌러야죠? 여기를, 여기를 이렇게 누르면 열리죠. 이렇게 열렸네요. 열리면서, 아, 트렁크 전동. 뭐 트렁크의 내부도 보세요. 깔끔하죠? 삼각대. 예, 깔끔하고요. 그리고 지금 그 트렁크의 보호, 볼륨을 보시는 거예요. 충분히 넓죠? 이 정도면은. 음. 예, 보세요. 키트하고 안내 책자가 여기 있고요. 견인, 음, 보리의 책하고. 어, 볼륨도 상당히 넓은 편이에요. 볼륨도. 그리고 지금 전동 한번 보시죠. 잘 닦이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지금 전반적으로 내부에서 운전, 음, 오퍼레이터가, 오퍼레이터가, 어, 시야를 볼 수 있는 전, 예, 전반적인 것을 지금, 예, 촬영하고 있어요. 어, 핸들, 어, 앞에 전면, 음, 그리고, 어, 지금, 예, 내비게이션 키트 조종하는 것까지 보여드렸고요. 네. 자, 시동을 틀어서 한번 컨디션 상태 한번 볼까요? 네, 지금 소리 들어보시는 거고요. 계기판에, 네, 디지털 계기판에 키로수 한번 보시죠. 십만 사천이백육 킬로미터 현재 고요. 어, 핸들도 가죽으로 이렇게 고급스럽게 됐네요. 삼각형의 벤츠의 특유 마크 보셨고, 지금 각종 옵션들을 여러분과 함께 디테일하게 보여드리지 않습니까? 아, 고급스럽게, 에, 지금 보면은 커버가 돼 있고, 아, 공조, 여기 스마트 버튼에다가, 예, 공조 시스템이라든가. 지금 그러면 후방을 한번 보시죠. 후방 카메라 자체를 한번 보겠습니다. Around view 상태 보시는 거예요. 보시죠. 아주 맑고 깨끗하죠. 네. 그리고 지금, 음, 전반적으로, 어, 오, 햇빛거리게 한번 좀 보시죠.
거울도 깨진 거 없이 깨끗하죠. 그리고 이거는 핸즈프리 기능하고, 이거는 썬루프인데요. 어, 썬루프를 한번, 에, 좀 이따 보시고, 어, 조수석에, 조수석에 햇빛가리하고 거울, 예, 깨진 거 없이 깨끗하고요. 예. 어, 저기도 천이 곱스럽게 돼 있죠. 한번 보시죠. 안경집. <laughs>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됐네요. 그러면 어, 라이트 상태. 네. 그리고 네, 여기 라이트 지금 들어죠. 자, 썬루프 상태 한번 보실게요. 네, 썬루프 작동 상태 보신 거고요. 그 다음에 현장에 오염 상태도 없죠. 깨끗합니다. 예, 아주 양호합니다. 자, 운전석 문 내부서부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내부에 보시다시피, 예, 메모리 시트 되어 있고요. 음, 어, 뭐 이거 꼭, 어, 어, 뭐 소개를 안 드려도 되겠지만은, 네, 트렁크, 자동 트렁크 되어 있고, 전동 시트의 작동. 작동은, 네, 이쪽으로 하죠. 이렇게. 네, 등받이 움직이는 거 보시고, 예, 그리고 전동 시트 작동 상태. 네, 이렇게 다 듣습니다. 혹시 안 되면은 제가 뭐 다 해드려야죠. 안 되는 걸 팔 수는 없죠. 시트 상태를 한번 본 겁니다. 음, 질감이 아주 좋네요. 가죽이고요. 네, 그 양쪽에 아주 그, 그 감싸듣기, 몸을 감싸듣기 이렇게 잘 돼 있고, 어, 헤드레스트의 이 저기까지도 아주 양호하네요. 좋습니다. 조수석의 문 내부, 어, 보세요. 예, 고급스럽죠? 가죽에다가 이 저기가 질감이 아주 좋습니다. 가죽 질감도 좋고요. 그리고, 어, 운전석의 포켓, 포켓도 양호하네요. 이게 막 처지기도 하고 막 그런데 바닥도 보세요. 바닥. 예, 호일 매트로 해서 한 장. 그리고 가죽 시트 자꾸 손이 가요. 이렇게. 예, 질감이 좋아가지고 이런 식으로. 예, 아주, 예, 양호합니다. 조수석 내부 문을 보고 있습니다. 조수석에도 이렇게 세 사람 메모리 시트 돼 있고요. 메모리, 메모리가, 어, 돼 있는 거고요. 그리고, 어, 지금 다시방에 한번 볼까요? 다시방 수납함에 깨끗하죠? 예, 고급스럽죠? 이렇게 예, 가죽 돼 있고, 어, 벤츠만의 참 특이한 그 안전성이라든가 이런 걸 보면, 어, 세계적인 명차가 달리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그 조석도, 예, 그, 그 감싸는 느낌에 아주 타보면은 아실 겁니다. 아주 훌륭합니다. 어, 조석 뒷문도, 어, 전체적으로 지금 보여드리고 있고요. 깨끗하죠? 예, 질감 자꾸 손이 갑니다. 질감 때문에 아주 질감이 좋아요. 이렇게. 그리고 어, 조수석 쪽에 포켓 이렇게 또 양호하고요. 보세요. 후석에, 후석의 가죽 시트 상태라든가 이런 것도 아주, 음, 훌륭하네요. 이 열 시트, 예. 깨끗하죠, 관리가. 예. 아주 양호합니다. 키로수에 비해서요. 제가 강조하는 언제나 차는 에, 엔진 미션이 심장이라고 그러죠. 어, 그 심장을, 에, 소리를 들어보시죠. 경유치고는 아주 조용한 편이죠. 예. 엔진 삼각형의 벤츠 마크 보시고요. 뭐 꽉 차 있어서 잘 보이지는 않지만 그래도 미세누유라든가 아니면 뭐 어디 수리 이력이라든가 교화 이력이 전혀 없는 차입니다. 자, 보시다시피 본네트 내부도 보세요. 오 년 내에서 십 년 정도 타는데 이 정도 관리하면 아주 양호하고 좋습니다. 상태가요. 안녕하세요. 언제나 변함없이 핫한 가격과 전국 최저가만을 고집하는 일구사이의 강장순 이사, 아, 인사드렸습니다. 지금, 에, 내외부를 샅샅이 보셨죠? 어, 이천십구 년식 벤츠 CLS, 어, CLS 클래스의 삼 세대 CLS 삼백 디 AMG 라인이죠. 물론 타보신 분도 계시고 처음 타보시려는 분도 계시겠지만, 음, 완전 무사고예요. 현재 키로수 아까 보셨다시피 십만 사천백구십육 킬로미터, 흰색 바디칼라 아주, 어, 흰색을 많이 더 선호합니다. 검정색보다. 어, CLS 클래스급에서는 흰색을, 흰색가 제일 저기, 에, 순환율도 빠르고, 어, 생산 이쪽에 물 건너온 것도 제일 많습니다. 스마트키에 버튼 시동, 디지털 계기판, 헤드업 디스플레이, HUD 기능이죠. 썬루프 기능 아까 보셨고, 에, 파워 전동 트렁크, 크루즈 컨트롤, 엘이디 램프, 전후방 감지 센서라든가 후방 카메라, 차선 이탈 방지에 엘디더블유에스, 에, 더블유에스 기능까지 탑재되어 있고 액티브 헤드레스트까지. 예. 이 차의 장점이라면 올무사고, 또 차에서 담배를 안 폈다는 비흡연차면서 일 년에 정속주행이 한 이 년, 이만 킬로로 보고 있습니다. 근데 이 차는 아주 정속주행을 잘한 차예요. 일 년에 이만 킬로씩. 비교적 관리 상태 양호했고요. 어, 제가 이렇게 이제 디테일하게 이렇게 보여드리는 영상을 보시고, 음, 한 뭐 사천만 원 이하짜리 차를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전화가 왔었어요. 그래서 이 영상을 준비하게 됐고요. 그리고 그 벤츠 차를 뭐 타보신 분들은 더 잘 알겠지만 삼백 디 연비 훌륭하지 않습니까? 엄청 좋습니다. 연비도 좋고요. 흠잡을 데가 없는 차였었고 사만, 아니, 저 사천만 원 이하차에서, 어, 씨엘에스급을, 어, 접할 수 있는, 어, 기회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께서 타시던 차들, 차들을, 어, 어, 대차도 할 수 있고, 저희는 신차, 중고차, 어, 또 수출이라든가 폐차까지 다 할 수, 예, 하고 있는 회사고요. 저희 회사, 저는 어디 있냐고요? 네, 지금 여기 영상 촬영하는 것은 도이치월드 지하 사 층이고요. 저희는, 음, 일, 일구사이는 도이치, SKV1 중앙매매단지 각 사무실이 다 있습니다. 사무실이 있고, 어, 여기에 오시는 것은 수원역이나 고색역이나 아니면 터미널에 오시면 제가 아니면 제 직원들이 다 픽업을 해드릴 수가 있고요. 어, 또 언제나 그 미리 예약 전화를 주시면 제가 상담을 하고 또 직원들이 상담도 합니다. 그래서 이 차는 어떤 분이 사천만 원 이하 가지고 씨엘에스급을 한번, 네, 타보고 싶으신 분들 함께 보셨으니까, 어떤 분들은 뭐, 예, 차 보지도 않고 영상만 가지고 다 입금 처리하고 저희가 탁송까지 해드립니다. 그러니까 함께 보시고 관심 있으신 분들 좋아요, 구독, 예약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